긴팔 옷을 꺼내 입고 보송보송한 공기 속을 가르며 힘차게 걸어봅니다. 간혹 숨이 찰 정도로 뜀박질도 해보고 너무 좋습니다. 어찌 이리 잊지 않고 또 와주었을까. 그저 감사한 마음. 가을은 그런 계절이지요. 아직 단풍은 시작도 안 했는데 여기는 여러분의 다정한 벗, 다정한 책방입니다. 저 오늘은 시집 들고 왔습니다. 사람아, 별로 가진 것이 없어도 우리가 별로 살자라고 말씀하시는 양광모 시인의 별꽃 시집 별이 너를 사랑해. 펴낸 곳은 푸른길. 모두 다 외롭지만 그래도 꿋꿋이 스스로를 지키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을 위해 다정한 책방 그 문을 열겠습니다. 별 볼 일. 슬픔이 없다면 기쁨은 얼마나 별 볼 일 없겠는가. 눈물이 없다면 미소는, 절망이 없다면 희망은, 불행이 없다면 행복은 또 얼마나 별 볼 일 없겠는가. 이별이 없다면 사랑조차 시시한 것. 별이 없다면 밤은 또 얼마나 별 볼 일 없겠는가. 별에게 빈다. 다시 태어나도 이 별에 태어나게 해달라고. 저 별이 아니라 이 별에게 빈다. 고마웠노라. 행복했노라. 아름다웠노라. 우주에서 가장 따뜻하고 아름다운 푸른 별에게 빈다. 별을 본다. 사는 일도 참 극성이다 싶은 날엔 별을 본다. 길을 잃어버린 듯, 암흑 속을 지나는 듯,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수백억 광년 떨어진 듯, 어디서도 햇살 한 점 비치지 않아 마음에 가난이 찾아드는 날, 저 별빛만 모아도 한 부자인 걸 생각하며 폭설처럼 쏟아져 내리는 별빛을 향해 가슴을 활짝 연다. 보이지 않는 별이 더 많다. 보이지 않는 별이 더 많다. 보이지 않는 날이 더 많고 보이지 않는 시간이 더 많다. 바라보지 않는 사람이 더 많고 스쳐 지나가는 눈길이 더 많고 알아보지 못하는 눈빛이 더 많다. 그래도 반짝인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더 힘껏 반짝인다. 꽃과 별, 바람의 말. 그대여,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진실한 사랑인지 알고 싶다면 나의 입이 아니라 나의 눈이 하는 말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대여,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지 알고 싶다면 당신의 머리가 아니라 당신의 심장이 하는 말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또 귀 기울여 주세요. 당신과 나의 사랑이 영원한 사랑인지 알고 싶다면 어리석은 사람들의 한탄이 아니라 꽃과 별, 바람의 말에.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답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으나 존재하고 꽃은 피었다 지지만 다시 피어나고 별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다고. 꽃이여, 별이여, 시간의 행로를 함께 걷다 보면 사람과 사람도 서로 닮는데 꽃이여, 얼마나 더 오랜 눈빛으로 바라보아야 내가 너를 닮겠느냐. 별이여, 얼마나 더 많은 침묵을 주고받아야 내가 너를 닮겠느냐.
이 생이 닳아 없어지기 전에 끝끝내 닮아야 할 것 있으니 사랑이여. 얼마나 더 맑은 눈물을 흘리고 나서야 내가 너의 마음을 담겠느냐. 오늘은 사람들이 참 반짝이는구나. 큰 욕심일까, 작은 욕심일까? 가끔은 하늘이 땅을 내려보며 이렇게 말하는 삶 살고 싶네. 오늘은 사람들이 참 맑고 깨끗하구나. 큰 바람일까, 작은 바람일까? 가끔은 바다가 뭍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삶 살고 싶네. 오늘은 사람들이 참 푸르고 잔잔하구나. 때로는 눈과 비 쏟아지고 때로는 거친 파도 몰아치겠지만 그 후에는 더욱더 맑고 푸르게. 큰 소망일까, 작은 소망일까? 가끔은 별들이 땅을 내려보며 이렇게 말하는 삶 살고 싶네. 오늘은 사람들이 참 반짝이는구나. 아이야, 네가 꽃이다. 아이야, 오늘은 인생을 이야기하자꾸나. 삶은 고해라 말하지만 가시밭길을 거쳐야만 꽃밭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아니야. 오히려 꽃길을 거쳐서 꽃밭으로 가야 하는 길이지. 그러니 언제든 꽃같이 살아라. 참을 수 없는 슬픔이 찾아오면 차라리 뜨거운 눈물로 비워내고 그보다 더 견디기 힘든 아픔이 찾아오면 샘물같이 솟아올려 사랑의 힘으로 이겨내렴. 잊지 말아라, 아이야. 행복과 불행은 한 가지. 자신을 얼만큼 사랑하느냐에 달려있단다. 사람들이 말하지 않더냐? 누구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누구나 사랑받을 가치 있는 존재라고.
아이야, 네가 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꽃이란다. 네가 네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꽃길이란다. 슬픔과 아픔이야 내일도 다시 찾아오겠지만 네가 걸어온 길, 네가 걸어가야 할 길을 사랑하며 언제나 꽃다운 미소 지으렴. 아이야, 잊지 말아라. 네가 꽃이다. 네가 세상에서 가장 활짝 피어나야 할 한떨기 어여쁜 꽃이다. 사람들의 욕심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늘 분쟁이 끊이지 않는 이 지구라는 푸른 별. 과연 그런 날이 오긴 할까요? 하늘이, 바다가, 또 별이 이 세상을 바라보며 사람들이 참 맑고 푸르다고 반짝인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날이. 그런 세상을 꿈꾸며 시와 함께한 다정한 책방이었습니다. 시간 내어 머물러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가을 우리 행복하기로 해요.